술은 내가 사니까 커피는 네가 사는 거지? 나는 음, 나는 마끼아또.
아, 알았어. 그런데 콧소리 좀 그만 내. 아, 여기요. 아메리카노 한 잔, 마끼아또 한 잔.
네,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건 만 원 이상 구매하신 고객에게 드리는 신제품 신무료 쿠폰이에요.
음, 그 쿠폰. 음, 나 하나만 더 줘.
아, 그건 안 되는데.
왜? 하나만 더 줘. 딱 하나만. 하나만.
내가 정말 너 때문에 부끄러워서. 너 꼭 그렇게 추태를 부려야 되겠니?
내가 뭘?
아니, 이제 잘 나가서 돈도 벌 만큼 번다는 애가 커피 한 잔 때문에 모양새 빠지게 뭐 하는 짓이야?
그냥 하는 소리지. 출연료가 얼마나 된다고. 그리고 영화가 빵 터져가지고 씨에프라도 출연하게 되면 모를까. 그리고 이왕 먹는 거 나는 공짜로 먹는 게 더 맛있더라.
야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살 떨리는 애교를 떨어, 아들 뻘인 애한테.
어머, 야들 뻘은 아니지. 조금 무리하면은 식장에 손잡고 들어갈 수도 있겠더라.
아유, 아, 진짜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진짜. 제발 채통 좀 지켜라. 어? 채통을 좀 지켜.
근데 오늘 공사장님 일 안 하세요?
아, 예, 저 볼일이 좀 있어서요.
그럼 우리 사무실에 환풍기 또 고장난 거 언제 고쳐주실 수 있어요?
그 내일 한번 시간 내보겠습니다.
근데 그거 좀 깎아주시면 안 되나요?
안 됩니다.
아, 왜요? 아, 깎아주실 수 있잖아요.
정말 안 됩니다.
조금만 깎아주시면 되는데, 조금. 아, 사장님. 응?
오만 원이면 되겠습니까?
콜! 고마워요.
너 도대체 왜 그래?
뭐 또 승질이야. 내가 뭘?
나 뜨거워서 정말 봐줄 수가 없어. 사람이 자존심이 있어야지. 그깟 돈 몇 푼 깎겠다고 그렇게 몸을 베베 꽈야 돼? 어?
내가 꼭이 뭘 꽈? 내 몸이 원래 S라인인데.
왜 정정당당하지 못하게 왜곡된 여성성을 무기로 삼냐 그 말이야. 왜 여자들 망신 다 시켜? 꼴사납게.
꼴산. 너 진짜 말 다 했어?
나이가 들었으면 나이값을 해야지. 어? 어디다 대고 아양을 떨어. 정말. 어우!
얘가 진짜 보자 보자. 야! 천미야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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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! 안 열어?
너 내 이름 그딴 식으로 부르지 말랬지? 다시 한번 그렇게 불러봐 너. 어?
이영미 역천미야! 야! 열어! 못 열어! 안 열어!
못 열어 못 너, 너, 너 진짜 내 이름 그렇게 부르지 말라 그랬잖아.
너? 야, 미영아!